안녕하세요. 세상의 핫한 이슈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이슈와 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한국 경제의 마지막 방화벽. 그게 바로 금산분리 원칙이에요. 은행과 산업자본을 떼어놓는 것, 재벌이 은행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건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지난 수십 년간 한국 경제의 근간을 지탱해온 안전장치였죠. 그런데 지금 이 벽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AI 혁명과 빅블러 때문이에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이 앞다투어 수백조 원 규모의 AI 인프라 투자를 선언하면서 이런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죠. 이 낡은 금산분리 규제 풀지 않으면 우리는 AI 경쟁에서 뒤처져 라고요. 과연 금산분리는 AI 시대의 족쇄일까요? 아니면 여전히 우리 금융을 지켜주는 필수 방화벽일까요? 오늘은 이 논쟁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금산분리 원칙이란 무엇인지, 왜 생겼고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자, 먼저 금산분리가 도대체 뭔지부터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금융회사는 종류가 아주 많잖아요. 증권사도 있고 보험사도 있고 카드사도 있고요. 삼성생명, 현대카드처럼 대기업들이 이런 금융회사들을 갖는 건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은행만큼은 절대로 안 된다고 나라에서 철통 방어를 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은행은 그냥 돈 빌려주고 이자 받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이죠. 국민들의 피 같은 예금을 지키는 최후의 금고이자 나라 경제 전체를 돌리는 심장이거든요. 만약 삼성전자가 삼성은행을 만들어서 마음대로 운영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반도체 투자가 급하다고 국민들 예금을 막 빼다 쓸 수도 있고, 경쟁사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는 대출을 안 해줄 수도 있겠죠. 나라 경제가 한순간에 마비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금산분리는 사실상 은산분리, 즉 산업자본 너희만큼은 은행 넘보지 마 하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인 셈입니다. 그럼 이 철통방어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세 겹짜리 거대한 성벽을 쌓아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성벽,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성이 바로 은행법입니다. 이 법은 아주 유명한 조항이 있어요. 삼성전자 같은 회사는 은행 주식을 딱 사 퍼센트까지만 가질 수 있다. 여러분, 주식 사 퍼센트를 가지면 뭘 할 수 있을까요?
피자 한 판 시켰는데 딱 한 조각 먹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걸로 내가 이 피자 주인이니 마음대로 하겠어 라고 할 수 없잖아요. 즉 사 퍼센트라는 숫자는 재벌이 은행의 주인이 되어 내 돈처럼 쓰겠어 라는 생각을 원천적으로 막아버리는 마법의 숫자인 겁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성벽은 금융지주회사법과 공정거래법이라는 외성이에요. 이건 혹시라도 담 넘고 뒷문으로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마 라는 이중, 삼중 잠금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사 퍼센트 벽이라는 강력한 성으로 은행을 보호하고 그 주위를 두 개의 법이라는 해자가 또 감싸고 있는 구조. 이게 바로 대한민국 금융의 마지막 방화벽, 은산분리의 진짜 모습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유독 한국만 이렇게까지 재벌이 은행 갖는 걸 막는 걸까요? 그 답은 우리 집안의 아픈 가족사를 들여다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옛날 옛적 정부라는 아주 강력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재벌이라는 듬직한 맏아들을 시켜 집안을 일으키기로 결심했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은행이라는 집안 금고의 열쇠를 아버지가 꽉 쥔 채 맏아들에게만 돈을 물려준 겁니다. 아들아, 이 돈으로 반도체 공장도 짓고 자동차도 만들어 집안을 빛내거라. 이게 바로 관치금융시대의 모습입니다. 덕분에 맏아들은 무럭무럭 자라 집안의 기둥이 됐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버지가 나이 들고 금고 열쇠를 아들들 모두에게 나눠준 겁니다. 은행 민영화 한 거죠. 그러자 맏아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예 저 금고 통째로 내 방으로 가져버릴까? 하는 위험한 생각을 한 거죠. 만약 맏아들이 집안 금고를 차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사업 망해갈 때마다 몰래 금고 돈을 빼다 쓰고 동생들한테 돈도 안 빌려주겠죠. 집안 전체의 돈을 자기 쌈짓돈처럼 쓰는 사금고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천구백구십칠 년에 집안이 쫄딱 망하는 사건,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가 터지고 맙니다. 맏아들이 무리하게 사업을 벌이다 생긴 빚과 부실해진 집안 금고가 한꺼번에 터져버린 거죠. 온 가족이 길바닥에 나앉을 뻔한 이 끔찍한 트라우마를 겪고 나서야 아버지는 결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훈을 만들죠. 맏아들아, 다른 건 다 가져도 좋아. 하지만 저 집안 금고, 은행만큼은 절대 넘보지 마. 내가 가질 수 있는 건 딱 사 퍼센트 지분뿐이야. 이것이 바로 한국 경제의 아픈 역사와 재벌에 대한 불신이 낳은 눈물의 결과 사 퍼센트 룰의 탄생 배경입니다. 이제 무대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쓰나미가 모든 것을 삼키고 있는 시대로 넘어옵니다.
AI 혁신이라는 거대한 창을 든 공격수들이 외칩니다. 저 사 퍼센트 방패 때문에 돈이 돌지 않아 AI 전쟁에서 다 죽게 생겼어. 집에 불이 났는데 방화벽이 너무 튼튼해서 소방호스를 못 집어넣는 꼴이야. 이들은 네이버 카카오는 되는데 왜 삼성은 안 되냐는 역차별 문제와 이미 금융 시스템이 튼튼해졌다는 자신감을 무기로 낡은 방패를 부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자 금융안전이라는 무거운 방패를 든 수비수들이 맞받아칩니다. 무슨 소리야? 저 방패를 치우는 순간 우리는 천구백구십칠 년의 악몽을 다시 겪게 될 거야. 불은 꺼야 하지만 그렇다고 도둑이 들어올 문까지 활짝 열어줄 수는 없어. 이들은 동양그룹 사태처럼 위험은 진화했고 데이터 독점이라는 새로운 위험까지 생겼다며 방패를 더 단단히 걸어 잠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솔직히 양쪽 다 일리가 있어요. 이게 머리 아픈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 방패를 아예 없애거나 더 두껍게 쌓는 흑백 논리가 아닙니다. 방패를 스마트 방패로 업그레이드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씨브이씨라는 작은 쪽문을 활짝 열어줘서 혁신 기업들에게 신선한 자금이 흘러가게 하고, 대신 성문 위에는 감독 강화라는 최첨단 씨씨티비를 달아서 누가 꼼수 부리는지 철저하게 감시하는 거죠. 즉, 위험한 도둑은 확실하게 막아내면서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아군은 빠르게 들어올 수 있게 하는 스마트 게이트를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AI 시대 대한민국이 선택해야 할 새로운 해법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